부동산 투자하면 돈이 많아야 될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투자할 수 있는 물건들 중에는 고액이라서 대출을 이용하더라도 좀 돈이 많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특히 토지라고 하면은 돈이 정말 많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경매나 공매로 토지 낙찰받게 되면 이제 대출이 가능한 경우에 낙찰가의 최대 80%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토지에서 당장 뭐 임대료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대출 많이 받을 수 있을지라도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임대료는 안 나오는데 내가 매월 이자를 납부해야 된다 그러면 이게 엄청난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부동산, 특히 토지를 투자할 때는 내 현금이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대출을 너무 많이 이용하게 되면 부담이 되니까. 그래서 토지는 소액 투자자들은 토지 투자하기 어렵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직접 입찰에 참여했던 물건이 있어요. 금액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네, 자, 이 물건요, 바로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에 있는 임야인데 곤지암역하고 아주 가깝게 있어요. 근데 이거에 온비드를 통해 진행되는 공매 물건이었습니다. 자, 이거 낙찰받은 금액은요, 280만 원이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저렴하죠? 자, 그러면 이 물건 어떤 장점 그리고 어떤 사항을 꼭 알아야 되는지 한번 직접 제가 낙찰받은 요 경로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온비드 사이트에 접속하셔가지고 회원가입 그리고 로그인 하시게 되면 나의 온비드라는 메뉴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이게 나의 온비드. 나의 온비드에서 보시면은 여기 개찰 완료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낙찰 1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낙찰이 되는 경우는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런 느낌 딱 보는 느낌 굉장히 짜릿합니다. 네, 클릭하게 되면은요, 이제 낙찰받은 물건 상세 내역이 나오죠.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곤지암리에 있는 산이에요. 이게 6월 29일 날 11시에 개찰한 물건이거든요. 자, 보시면 최저가가 224만 2천원이었습니다. 상세 이동 가서 한번 볼게요. 네, 상세 입찰 결과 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곤지암리 산 41-28이고요. 요거는 압류재산이에요. 세금 체납으로 인해서 매각이 되는 건데, 보시면은 입찰 금액이 289만 9,999원. 굉장히 저렴하죠? 네, 나 입찰 결과는 낙찰로 되어 있고요. 자, 물건을 한번 먼저 소개를 한번 드려볼게요. 바로 이 물건입니다.
지도 보시면은요, 바로 물건은 여기 위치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경강선 곤지암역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임야입니다. 여기 이제 주거지가 혼재돼 있고 스카이뷰로 보시게 되면은 바로 입찰에 참여했던 임야는 바로 여기고, 여기를 포함해서 요 정도도 임야가 입찰로 나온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중 앞쪽에 딸려있는 요것만 입찰했어요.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해당 물건은요, 지분 매각입니다. 지분 매각 797 곱하기 11만 2390분의 1775 해당하는 지분이 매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해당 임야는 12.5872제곱미터입니다. 3.6평이죠. 네, 작은 평수입니다. <laughs> 자, 이거를 낙찰받은 금액으로 환산해 보시면요, 평당가로 환산하면은 76만원 정도의 낙찰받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쪽 인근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이게 이제 지분으로 매각을 하는 거고요. 여기 표시가 돼 있죠. 여기 요 해당하는 지분이 바로 12.58제곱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그 공매로는요, 총 9개의 물건이 매각을 했는데, 요 9개 중 저는 요것만 선택해서 입찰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중 하나만 낙찰되고 다 유찰이 됐거든요. 자, 그러면 왜 요 토지만 선택을 했느냐 보시면은 파란 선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요렇게. 그죠? 그래서 요 오른쪽은 자연녹지, 따라서 여기는 자연녹지고요. 나머지 왼쪽에 있는 토지는 다 보존녹지입니다. 자, 이 녹지 지역 중 자연녹지와 보존녹지에 이 차이가 있거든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보시면은 보존녹지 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물론 건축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됩니다. 임야의 경우는 경사도라든지 임목분수도, 또 도로의 접합 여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 하더라도 교육연구시설 중 중초등학교, 창고, 교정시설, 사실 이거 개인들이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들이 아니에요. 따라서 보존녹지의 경우에는 투자 가치로서 상당히 떨어지는 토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같은 법, 자연녹지 지역 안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로는 단독주택, 제1종 근생, 제2종 근생, 그 외 의료시설, 교육연구시설 이런 것들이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이런 건축물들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연녹지.
물론 요 자연녹지를 하더라도 다른 요건이 부합이 되어야 건물 건축허가가 날 겁니다. 전체적으로 요 토지들이 모두 맹지예요. 이게 노란 선 따라서 여기가 현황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모두 도로에 접해 있지 않은 맹지인데, 뭐 도로와 접해 있는 땅을 사든 아니면 도로에 접해 있는 땅이 내 땅을 사주든, 네, 어쨌든 그런 부분들은 이제 나중 문제고 금액이 저렴하니까 그래도 요 자연녹지에 속해 있는 토지를 선택을 했던 겁니다. 자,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 보시면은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연녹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이죠. 그리고 준보존산지입니다. 여기가 준보존산지. 요 토지가 준보존산지가 되는 거고요. 여기 공익용산지와 준보존산지에 대한 경계가 나오는데 바로 보존녹지와 자연녹지를 구분하는 여기가 역시 요 선이 공익용산지와 준보존산지를 구분을 하고 있죠. 자, 그 바로 옆에 있는 요 산 41-24 보면은 여기 임야의 경우에는요, 보존녹지면서 공익용 산지죠. 이런 것들은 일단은 개발 자체가 아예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특수한 목적 외에는 아예 개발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바로 요 토지는 입찰에 참여하지 않았죠. 여러분 뭐 실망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2, 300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laughs> 네, 많이 없을 겁니다. 어쨌든 요 곤지암역 앞에 있는 임야인데 일부 지분만 이렇게 공매로 나왔던 거고요. 그래도 그 중에서 골라낸 거죠. 보존산지면서 그리고 자연녹지에 속한 요 임야를 선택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일부 지분만 낙찰받는 건데 지분만 낙찰받은 다음에 뭐 해야 되냐? 사용, 수익, 처분 제한이 상당히 됩니다. 이렇게 공동소유 부동산, 민법에서는 공유물이라고 해요. 이 공유물에 대해서는 처분하기 위해서는 공유자 전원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사용 수익, 권한을 갖기 위해서는 과반수여야 돼요. 그런데 해당 지분은 소수 지분이거든요. 처분도 못하죠. 그리고 사용 수익 권한도 없어요. 그럼 이런 걸 왜 낙찰받느냐? 결국은 이런 걸 낙찰받게 되면 법원에다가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거든요. 어떤 권리를 청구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법 제268조 보시면은 공유자는 공유물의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돼 있죠? 자, 분할을 청구하는데 분할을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 제269조 보시면 분할의 방법에 관하여 협의가 성립되지 아니한 때는 공유자는 법원에 그 분할을 청구할 수 있는데 현물로 분할할 수 없거나, 네, 현물로 분할하는 게 원칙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그 부동산을 지분 비율대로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물리적으로 잘라내서 그 부동산을 지분 비율대로 나눠주는 거죠. 그런데 분할로 인하여 현저히 그 가액이 감손될 염려가 있는 때는 법원은 물건의 경매를 명할 수 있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판결문인데요. 공유물 분할에 관한 판결문입니다. 해당 물건을 물리적으로 현물 분할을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지만 해당 이 물건의 경우에도 토지였거든요. 그런데도 부동산을 경매에 붙여 그 매각대금에서 경매비용 공제한 나머지 금액을 원고 및 피고들에게 각 해당 공유지분로 지분 비율로 분배한다. 이렇게 돼 있죠. 판결문 내용에 보시면요. 공유물 분할의 방법으로는 재판에 의한 공유물 분할은 각 공유자의 지분에 따라 합리적인 분할을 할 수 있는 현물 분할을 하는 것이 원칙이나 대금 분할에 있어서 현물로 분할할 수 없다는 요건은 이를 물리적으로 엄격하게 해석할 것은 아니고 공유물의 성질, 위치나 면적, 이용 상황, 분할 후의 사용가치 등이 비추어 보아 현물 분할하는 것이 곤란하거나 부적당한 경우를 포함한다. 이렇게 돼 있죠. 자, 2항에 보시면 이 사건 각 부동산은 14필지고 공유자가 22인으로 공유자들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분할안을 마련하기 어려운 점, 일부 공유자들의 지분에 관해 소유권 이전 등기, 가등기, 압류등기가 맞춰져 있는 점, 그리고 기타 이런 사안에 의해서 현물 분할하는 것이 곤란하거나 부적당한 경우에 해당한다. 그래서 경매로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해당 토지의 경우도 이와 같은 현물 분할을 할 수 없는 사유를 찾아내서 법원에 청구하게 된다면 이것을 경매로 처분할 수 있도록 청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지 않다면 현물 분할로 가도 될 거고요. 근데 이게 워낙 소액 면적이라서 이런 소액으로 분할했을 때 이 부동산의 담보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법원에서 현물 분할로 안 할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현물 분할로 하게 된다 그러면 한 세네 평을 아예 필지를 분할받는 방법도 있는 건데, 사실상 이렇게 되면은 그냥 사실 어떤 이걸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투자 비법, 해법을 찾기가 매우 어려울 거고요. 이게 공유물 분할을 한 형식적으로 경매로 가는 것이 좀 좋을 겁니다. 그러면 이 토지 전체가 매각이 돼서 낙찰가액에 따라 지분 비율대로 이 내가 소유하고 있던 지분 비율대로 배당을 받는데, 내가 요 3평짜리를 280만 원에 낙찰받았는데 전체 토지 매각 대금에 해당 지분에 대한 배당이 뭐 예를 들어서 400만 원이다. 그러면 100만 원 정도. 예를 들어서 600만 원에 배당을 받는다. 그러면 300만 원에 두 배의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물론 양도소득세 내야 되겠지만 뭐 이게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겠죠? 알 수 없는 일입니다. 대신 이게 시간이 좀 지나서 어차피 이런 것들이 소송이 진행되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겠죠? 소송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 변호사 선임하시면 안 되겠죠. 변호사 선임하시게 되면 변호사 선임료 나가니까 전자소송으로 하시면 별 비용이 안 듭니다. 이렇게 해서 뭐 세월을 당장 하지 마시고 한 2년, 3년 정도 세월이 지난 후에 천천히 진행하세요. 이게 큰 돈이 들어간 건 아니니까. 그래서 현물 분할로 갈 거냐, 공유물 분할로 형식적 경매로 갈 거냐. 만약에 형식적 경매로 내가 청구해서 법원에서 받아준다 그러면 이 전체 매각대금의 지분 비율대로 받아서 양도소득 내고 일부는 돈이 남을 수도 있는 그런 구조로 가겠죠. 어쨌든 좀 이게 쉬운 사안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런 소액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토지가 되지 않나 해서 제가 요거 입찰을 좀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액 토지의 경우에 그 낙찰받으면 대금 납부, 그 다음 매각 결정, 그 외 어떤 변수가 있는지 그 절차를 요번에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기 절차 보시면 제가 입찰했던 기간은 요 6월 26일에서 28일 날 입찰했었고요. 개찰은 6월 29일 날 했거든요. 자, 매각 결정은 7월 10일 오후 6시입니다. 요때 매각 결정이 될 거고요. 대금 납부는 보시는 것처럼 낙찰 가격 3천만 원 미만은 매각 결정기일로부터 7일 이내예요. 따라서 매각 결정기일이 7월 10일이니까 7월 17일까지 잔금 내시면 되죠. 여러분 당연한 거겠지만 280만 원 낙찰받고 대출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대출이 안 돼요. 지분이라서도 안 되고 소액이라서도 안 됩니다. <laughs> 어쨌든 일주일 안에 매각 결정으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대금 납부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행사할 수 있거든요. 다른 공유자가. 그래서 사실 저도 그게 좀 염려가 됐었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낙찰받고 한 다음 날 자산관리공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자산관리공사에서 이렇게 낙찰받아서 전화할 때는 좋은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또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온 게 아닌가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캠코 측에서 해당 낙찰받은 물건에 대해서 다른 공유자가 공유자 우선 매수권 신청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근데 공유자 우선 매수권 신청이 들어오게 되면 이제 이분이 대금 납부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대금 납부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저에게 대금 납부 기회가 주어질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더라고요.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이 들어왔는데 대금 납부 때까지 기다릴 거냐 아니면 입찰보증금을 반환받을 거냐. 그래서 어차피 입찰보증금 얼마 안 들어간 거니까 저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라고 해서 제 입찰보증금 현재 캠코에 보관이 되어 있고요. 이 공유자 우선 매수권 행사한 사람이 매각 결정 후에 일주일 안에 대금 납부를 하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작은 물건이었지만 이런 원리를 배워두시면요. 이 원리를 이 온비드공매에서 얼마든지 똑같은 유형의 물건들을 참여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쭉 설명을 드렸는데 되게 이해되셨죠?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소액이라 하더라도 좋은 어떤 장점이 있는 것들을 좀 찾아내서 그런 물건들을 투자하셔야 나중에 해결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선별하시고, 지분으로 낙찰받는 경우에는 대출이 안 되고요. 소액인 경우에는 매각 결정일로부터 일주일 이내 대금 납부하셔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 들어오게 되면 캠코에서 전화가 오게 되고요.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선택에 따라서 입찰보증 반환받거나 아니면 공유자가 대금 납부하게 되면 그때 입찰보증 돌려받거나, 공유자가 대금 납부를 못하게 되면 내가 대금 납부로 가게 되고요. 일부 지분권을 소유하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는 좀 세월이 지난 후에 다른 공유자하고 합의를 좀 시도해 보시고, 네, 내가 한 280만 원 낙찰받았는데 한 600만 원에 사가라 제안을 했는데 상대방이 안 산다? 그러면 이제 법원에 공유물 분할 청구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소액이라 그래서 포기하지 마시고 온비드공매로 이렇게 검색하시다 보면 여러분이 투자할 수 있는 범위에 또 입지 괜찮은 이런 것들 찾을 수가 있거든요. 뭐 부지런히 검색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소액이라서 부동산 투자 난 할 수가 없어라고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온비드공매를 통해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물건, 또 지분으로 할 수 있는 물건 잘 찾아보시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온비드 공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커리큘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7월 11일 날 화요일이거든요. 온라인을 통해서 저와 함께 실시간으로 온비드 공매를 공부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 피레드 원격 평생교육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옥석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수강 신청하시면 다양한 온라인 강좌들을 수강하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 개강하는 수업은요, 온비드 공매입니다. 그래서 온비드 공매 매각 종류, 뭐 수탁재산, 신탁재산, 국유재산, 각 매각재산들의 종류와 절차, 그리고 압류재산과 신탁재산에 대한 권리분석, 이런 것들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요, 굉장히 쉽고 재미있게 저와 함께 온비드 공매 수강하실 수 있으니까 아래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수강 신청 많은 분들 하셔서 온비드 공매 한번 재미있게 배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었던 온비드 공매, 아쉽게도 제가 낙찰받은 물건은 공유자 우선 매수가 들어와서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한번 끝까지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